박사님, 나일론 합성 저희가 오늘 하는데 그 실험 마지막으로 한 게 언제세요?
네. 얼마 안 됐어요.
아, 진짜요?
한 15년? <laughs>
<laughs>
비커.
이건 핀셋, 이거는 유리막대, 아세톤, 디클로로메탄인데 다이클로로메테인.
요거는 용매들이 필요한데요. 톤입니다. Dichloromethane. 이거는 이제 페노프탈레인 지시약 아시죠?
네.
산염기. 이거는 반응에 참여하는 건 아닌데 좀 시각적으로 뭔가 보일 수 있게 하려고, 그래서 저희가 뭐 이거 만들어서 진짜 옷을 만들 건 아니기 때문에.
네. 하고 나서 옷 저 만들어 주시는 거 아니었어요?
그러면은 오늘 여기서 같이 밤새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한번 이제 한번 해볼까요?
이제는 실험을 해야죠.
네.
네, 쿠키님이.
제가요?
네, sebacoyl chloride를 dichloromethane에 녹일 거예요.
네.
50ml dichloromethane에 녹일 텐데요.
네.
여기 mass cylinder, 부피를 잴 때 사용하는 기구고요. 비커에 있는 부피는 정확하지 않거든요.
비커보다 얘가 더 정확한 거예요?
얘는 정확하다고 할 수가 없어요. 대략 파악하는 용도고요.
아, 대략. 이게 정방향으로도 있고, 아이고, 정방향으로도 있고 역방향으로도 있고 그러네요.
네, 맞습니다. 네.
이거 읽을 때, 정확하게 읽을 때는 왜 이렇게 눈높이 맞춰가지고 이렇게 읽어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올리려고요.
아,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눈높이 맞춰서 카메라를 정확하게 이렇게 높이 맞춰가지고 읽어야 돼요.
대충 했어요. 정확히 맞춘 거 아니에요.
<laughs> 네.
<laughs> 이 넣고요. 그리고 sebacoyl chloride를 1ml를 취할 겁니다.
네. 세바코일?
Chloride.
Chloride. 세바코일이 무슨 뜻이에요?
뭐 물 같은 거예요, 그냥.
아,
누군가 그렇게 부르다 정해진. 모르겠어요.
세바스찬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그게 아니라 얘가 안 열려가지고 큰일 났네.
<laughs>
숟가락이라도 해드려요.
아, 이거 이렇게 따야 돼요?
아니, 돌리는 거.
돌렸다는 거죠? 열렸어요, 근데.
아우, 예. 주사기로 1mm 뽑으시면 돼요.
1mm요?
네.
아, 비교적 정확합니다.
근데 정확히 정량을 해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쿠키님이 하셔도.
네. 이건 이제 저 굉장히 정밀한 남자입니다.
네.
<laughs> 상당히 정밀해요. 1mm 정도 되나요?
1mm 주사기한테 물어보신 거죠?
네, <laughs> 그죠? 그대로 넣습니까?
네.
자, 넣겠습니다.
됐습니다.
네, 넣었습니다.
주사기는 따로 모아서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아, 그렇군요.
아까 sebacoyl chloride는 dichloromethane에 녹였잖아요.
네네.
이 hexamethylene diamine은 물에 녹는 물질이에요. 그래서 물에다 녹일 거거든요.
아, 네네.
물 50ml를 따라서 여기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hexamethylene diamine을 저울에서 재서 녹일 겁니다.
얘가 물 먼저 넣으면 되나요?
네, 여기 물이고요.
여기 물이에요?
증류수입니다.
아, 이거는 그러면은 전기가 안 통하는.
증류수. 이건 아마 1차 증류수일 거예요. 완벽한 건 아니고 보통 3차 증류수까지 쓰거든요.
아,
화학 실험실에서는. 진짜 완벽하게 하려면 엄밀한 조건에서 해야겠죠.
거의 뭐 공기도 통제해야 되네요.
공기에 이 모든 문제가 공기 중에 물과 산소에서 나타나거든요.
대략 50mm를 맞췄습니다.
네.
얘를 넣으면 되나요, 이제?
네.
이렇게 막 넣으면 안 되는 건데, 그죠?
막 넣어도 돼요.
<laughs> 됐습니다.
네, 놔주시고요.
이제 여기다가요.
네, 그리고 이제 저울로 가실 텐데요. 이 hexamethylene diamine을 두 손으로 들어주시고요.
저울로요? 자, 굉장히 조심해서 일단 먼저 여기서 종이 하나를 빼야 되나요?
네, 그거 하나 꺼내시고, 한글로는 모르겠고요.
이게 이름이 뭐예요? 네.
Weighing paper.
메인 페이퍼요?
네, 무게 재는 종이 팁을 하나 드릴게요.
네.
그렇게 하면은 이제 넣기가 힘들기 때문에 빼주시고요.
망합니까? 아, 망해요, 이렇게 하면?
삼각형으로 접어서 종이 접기 잘 하시나요?
삼각형이요?
삼각형.
요렇게요? 제가 원래 종이접기를 잘하는데 오랜만에 해봐가지고.
몇 년 만에 펴주시고요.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반 세모를 접는데 이거는 너무 꽉 접지 말고요.
아, 네네네. 야, 오징어 접는 이거 살살.
그리고 끝을 살짝 열어주세요.
박사님의 팁, 꿀팁.
개인적인 노하우.
네, 1학년 학부생들이 보면은 좋을까요?
깜빡 죽을.
깜빡 죽을.
<laughs> 넣기 좋게.
아, 이게 그거네요. 그러니까 저희 왜 그 뭐 퍼먹을 때 숟가락 만들어서 쓰는 것처럼.
네, 맞아요. 넣기 좋게 하려고.
예, 자, 원리를 이해했습니다.
좁은데도 넣을 수 있게.
맞습니다.
그리고 2.3g을
어우, 와, 이거 냄새가 솔직하게 말해도 되나 이거?
네.
방금 냄새 좀 비슷해.
<laughs> 그러게요. 네.
<laughs> 근데 이게 지금 네, 다 굳어 있어요.
굳어 있어요. 깨서 잘 깨서.
아, 깨서 넣으면 되나요? 제가 1.2를 넣었거든요.
정확히 안 해도 됩니다.
이 정도 넣으면 딱 2.3이 될 겁니다.
과연 우와, 퍼펙트.
이야, 이게 접니다, 여러분.
퍼펙트한 남자. 왜 물리를 하셔가지고.
<laughs>
조심스럽게 쏟지 않게.
네, 조심스럽게 여기 받쳐서 hexamethylene diamine 이렇게 해서, 자, 박사님의 꿀팁으로.
네, 살살.
저 얼굴 많이 크게 나오지 않나요? 이렇게 하면? 어때요?
아니 뭐 생긴 대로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좀 작게.
<laughs> 저희가 왜 과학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이런 이미지 아닌가요, 사실은?
그렇죠. 과학하면 그리고 화학하면.
완벽하게 떠오르는 이미지. 약간 남았어요.
네.
괜찮나요? 아니면 다 녹을 때까지 저어줘야 되나요?
일단 좀 놔두고요.
네.
우리 NaOH를 넣어야 되니까.
아, 그렇군요.
수산 소듐인가요, 요새는?
수산화 소듐.
이 sodium hydroxide는 공기 중에 물이랑 반응해서 물을 흡수하기 때문에 빠르게 종이에 닿는 순간부터 녹기 시작해요.
아, 빠르게.
종이에 물이 많거든요.
0.4g이죠?
네,
요거면 딱 됩니다. 아니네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네.
네.
자, NaOH를 어디에다 녹여야 되죠?
물 든 삼각 플라스크에
여기다가.
NaOH는 금방 녹으니까요.
네.
이미 녹았을 거예요.
녹았어요.
네, 됐습니다.
네. 네, 녹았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 안에는 hexamethylene diamine이랑 그리고 이제 NaOH가 녹아있는 수용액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기용매 dichloroethane의 sebacoyl chloride가 녹아 있습니다.
Chloride. 네.
아까 전에 또 저희가 미리 만들어 놓은 페놀프탈레인 용액, 이렇게 세 친구들 준비했어요. 여기 있는 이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색깔이 어떻게 변하나 보세요.
네. 와, 이 정도까지만 해도 보세요, 여러분.
네,
얼마나 또 이게 아름다운 색깔을 또 가지게 됐습니까?
이게 화학입니다.
아, 그쵸. 자, 이제 요거 가지고 만들면 되는 거죠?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개가 반응하면 나일론이 돼요.
네.
네.
자, 여러분 들어가고 있습니다. 각도 나오나요?
벌써 생기죠.
요런 식으로. 그럼 지금 이제 된 거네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네.
망했다. 잘하고 계십니다.
이번에는 성공하지 않았을까?
천천히 끊어지지 않게.
천천히 한번 들어 올려보겠습니다. 요거죠?
오,
오!
오,
와! 이렇게 감고. 오! 잘 나오는데요?
오, 역시 쿠키님.
와!
화학에 재능이 있었어.
<laughs> 와, 잘 나오는데요? 우와! 아, 쫙 뽑아볼게요.
이야,
와! 야, 어디 한번 나오지 않을 때까지. 우와! 요 위에도 한번 찍어주세요. 지금 엄청 많이 뽑았습니다. 이야. 우와.
뭔가 사탕 뽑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약간 사탕 뽑은 것 같기도 하고. 저희가 최초로 합성에 성공해낸 섬유.
근데 지금 화학의 역사를 보고 계십니다.
오, 다 뽑힌 것 같아요.
인류 최초의 합성 섬유 나일론 페놀프탈렌이 물들었네요.
와. 와. 아, 요렇게 해서, 이야, 뽑아냈습니다.
네. 우와, 대단.
<laughs> 이렇게 뺄까요?
그냥 넣어도 돼. 네, 됐습니다. 이 상태로 보이시죠?
와. 네.
여기 붙어있던 분자들이 떨어져 나가는.
네, 아, 저 너무 잘 보여요.
A few moments later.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나일론을 이렇게 뽑아왔어요.
아, 네.
아, 한번 볼까요, 이거?
안 끊어져요.
안 끊어져요.
아우.
잠깐만요. 아우, 이거 안 끊어지는데요?
아유, 쿠키님이 도저히 끊을 수 없을 만큼 강력.
아, 예. 아, 예.
<laughs> 방금 뭐였죠?
<laughs> 네. 아니, 근데 이게 면화 같은 것도 이렇게 면화 이렇게 까서 보면은 굉장히 잘 찢어지는데 이걸 잘 엮으면은 또 이게 생각보다 강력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이렇게 나일론 줄이잖아요.
아, 네.
느낌이 소리가 약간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게?
인류 최초 합성 섬유 화학의 발자취를 따라오셨잖아요.
네. 아, 저희 발전 따라갔어요, 지금.
한 발 이제 내딛었죠.
<laughs>
어떤 느낌이세요 지금?
의미가 있나요? 그러니까 뽑아보니까 약간 뭐 좀 이걸 실제로 쓸 수 있을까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엉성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공정이 되려면은 좀 더 아무래도 기술적으로 뭐 있어야겠죠?
네, 네. 실제 나일론 합성한 듀폰에서도 실험실에서 처음 뽑아내고 이거를 상용하기까지 수년의 시간이 걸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그 첫 제품이 여성용 스타킹이었다고. 그걸 판매하는 날 미국에 줄이 막 아이폰 저리 가라.
스타킹이었어요?
네, 장난 아니었다고.
스타킹이었어요? 스타킹. 좋네요. 케미스트라이 첫 번째 실험 성공입니다. 대성공! <laughs> 네. 사실 이게 저희가 한국화학연구원이랑 함께 이제 여러 가지 실험들을 통해서 과학사적으로 뭐 의미가 있었거나 아니면 재미있는 실험들 좀 하나하나 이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했는데, 예, 어떠셨어요?
다이클로로메테인은 유기용매고요.
네. 네.
얘는 물이잖아요. 수용액이고요.
네.
두 개가 섞이지 않아요.
안 섞이겠죠.
네, 그래서 두 개를 섞으면 물과 기름이 만났듯이 계면이 만들어지고요.
아. 네.
그럼 얘네 둘이 반응을 해야 되는데 어디서 반응이 일어나겠어요?
표면에서 일어나요.
계면밖에 없죠.
네.
서로 섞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계면 중합.
아, 그렇군요.
Sebacoyl chloride가 다시 이거는 이렇게 생겼고요.
네.
여기 hexamethylene diamine은
5개.
이런 물질이에요. 그래서
아. 네.
우리는 이게 딱 보면 아, 뭐가 생길지 보이죠?
그쵸?
보이죠? 네. 어떻게 될지?
아,
네. 이렇게 여기 반응을 해서 이렇게 잘 보세요.
보이는 것 같은데요?
눈을 크게 떠요.
보이나? <laughs>
그리고 HCl이 나올 거고요.
아, 반응했네요.
여기 H 하나, Cl 하나.
CONH면은 이게 그거네요. 펩티드 결합.
펩타이드 결합.
네, 펩타이드 결합.
그거는 이제 생화학에서 생물에서 얘기하는 거고.
네. 저희는 이제 아마이드 결합.
아미드라고 하나요?
아미드 결합. 네.
그럼 여기 남았잖아요.
네.
Cl이 있고 NH2가 있고, 이게 이제 또 다음 애랑 반응을 하고 반응을 하고, 그러면 계속 길어지는 거예요.
네. 네.
이게 연속돼 있는.
아, 그렇게 해서 여기 있는 거랑 요거랑 단위체가 돼가지고 탁탁탁 해서 쭉 결해지는 게 우리가 오늘 만들 것.
네, 그렇습니다. 나일론.
네임펜이면은 그냥 유성으로 쓰시네요. 쿨하게.
우리는 화학 실험실은 온갖 유기용매들의 천국이니까 뭐든 <laughs> 묻히면 다 지워집니다.
<laughs> 다 지워버린. <laughs> 야. 이게 그러니까 이제 화학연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이 나일론으로 만들어가지고 줄넘기.
제가 볼 때 세계 최초로 직접 뽑은 나일론으로 줄넘기 한과 동시에 세계 최초로 화학연 복도에서 줄넘기를 했어요.
네.
과학쿠키님이시지 않을까.
화학은 물질과 세상에 대한 탐구 정신을 기반으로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창조하면서 발전해왔어요. Chem is try. 화학은 해보는 것이라는 단어처럼 여러분도 평소에 뜬금없이 하고 싶었던 실험이 있다면 영상으로 그 실험을 찍으셔서 인스타그램 chem is try 해시태그를 걸어서 올려주시거나 한국화학연구원 유튜브 댓글로 URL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소정의 선물을 드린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도 언제나 그랬듯 과학을 쿠키처럼.